오, 진짜? 그럼 이제 같이 게임할 수 있겠다.
어, 이제 닌텐도 신형 곧 나온다는데 그걸 왜 사냐?
에?
너 호구냐?
야, 아직 신형 안 나왔잖아.
곧 나온대 멍청이들아. 생각 좀 하고 살자 멍청이들아.
단포야, 가자. 저거 캐비다.
야야, 너 방금 욕했지?
헤헤, 내 닌텐도 샀다.
야, 제가 지금 사면 호구라는데?
야, 내가 호구냐?
어? 어?
호구냐고 묻잖아.
얘네 뭐야, 무서워. 똥 쌀 것 같다.
니네 부모님 만수무강하기 싫으면 빨리 말해라.
익, 무서워. 당연히 최고의 선택이야. 곧이 일 년일지 이 년일지 누가 알아. 인정 인정.
너 왜 아까 쟤네한테 한 말이랑 틀리냐?
<laughs> 친구끼리 장난친 거야.
와, 저거 진짜 이중인격이네.
쟤, 정상이 나밖에 없네.
단포야, 거기.
재밌냐? 그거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.
방금 놀라서 너 때문에 못 깼잖아.
니네가 더럽게 못하니까 죽은 거지 왜 내 탓을 하냐?
이제 보자 보자 하니까.
때려봐 멍청한 하남자들아.
너 아까 세 보인 애들한테 살살 기더니 우리는 만만해서 그러냐?
뭐 뭐? 누가 귀엽다고 그래?
맞잖아, 비겁한 놈아.
아니 걔네는 친하니까 그런 거거든?
친해? 쟤네가 너랑 친하다고?
당연하지. 쟤네?
야, 우리가 언제부터 친했냐?
아, 아 아니 그게 아니라.
넌 우리보다 더 나쁜 놈이구나.
구독, 좋아요 수만큼 쭈빼기다.
누르지 마 멍청이들아.
저런 애들 꼭 한 명씩 있더라고.
진짜?